욥기를 읽다 보면 욥의 세 친구 외에 다른 친구가 등장합니다. 엘리후입니다. 엘리후를 소개할 때 세 친구와 다른 점이 있습니다. 아버지의 이름까지 밝혀준다는 점인데요. 엘리후의 뜻은 그는 나의 하나님이시다. 그의 아버지 바라겔의 이름의 뜻은 하나님이 축복하신답니다. 엘리후가 믿음의 가정에서 자랐음을 알게 해주죠. 그런데 또 한 가지 이유가 더 있음을 깨닫습니다. 아, 아들과 아버지 두 이름의 뜻을 합쳐보니 알게 됐는데요. 그는 우리의 하나님이시니 우리에게 복을 주신다는 뜻이 됩니다. 욥의 이야기가 어떻게 결말짓게 될지를 암시하는 복선 같은 역할을 하고 있죠. 엘리후의 등장은 축복의 복선이었던 것입니다. 우리들도 엘리후 같은 존재가 되면 좋겠습니다. 세상에 하나님의 복을 암시하는 복선의 역할을 하면서 살아가면 좋겠죠. 새해 우리가 하나님께 복받는 것뿐 아니라 세상에서 축복의 복선으로 살아가길 소원합니다. 우리가 서 있는 곳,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이 우리 때문에, 우리 덕분에 복을 받고 우리로 인하여 하나님의 복을 기대할 수 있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축복의 통로, 하나님과 세상을 이어주는 다리의 역할을 하는 축복의 한 해 잘 마무리하시길 바랍니다. 아멘. 서울 상일교회 손석일 목사님의 축복의 복선.